최근 가수 이찬원이 보이는 행보가 남다릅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과 학업까지 병행하며 다방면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가 명문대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 전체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연예계에서 성공한 인물들은 바쁜 스케줄로 인해 학업을 우선순위에서 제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이러한 통념을 깨고 꾸준히 학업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경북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했으며 처음에는 발라드 가수를 꿈꿨으나 트로트 장르를 접하면서 자신에게 적합한 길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며 전국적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이후 그는 앨범, 광고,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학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는 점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에서는 그가 서울대학교 석사과정에 입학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대는 예체능 분야라 하더라도 입학 절차가 까다롭기로 유명하며 높은 영어 성적과 전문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만약 이찬원이 이러한 과정을 거쳐 석사 과정을 밟고 있다면 그의 노력과 재능은 더욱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전직 교수에 따르면 이찬원은 학업에 있어서도 매우 성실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는 강의 자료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발표에서도 학부생을 뛰어넘는 진정성과 표현력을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팬들은 더욱 감탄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다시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변 인물들 역시 이찬원이 모든 일에 진지하고 성실하게 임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평소 생활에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이찬원이 예능 출연보다는 음악 작업과 학업에 더 집중했기 때문에 대중매체에서 자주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의 석사 학위 취득 소식이 확실하지 않아 팬들조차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교수진과 지인들의 증언이 나오면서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한 교수는 이찬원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과제를 철저하게 준비하고 발표에서도 자신만의 견해를 논리적으로 펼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증언을 통해 볼 때 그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확고한 목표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지금의 자리에 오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성공한 가수들은 예능 출연과 광고 계약을 통해 빠르게 대중성을 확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찬원 역시 미스터트롯 이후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방송사와 광고주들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방송보다는 음악과 학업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보여주었고, 이러한 신념이 더욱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장 서사를 넘어 한 청년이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그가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대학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는 점은 기존의 트로트 가수 이미지와는 차별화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학문적 깊이와 음악적 재능을 겸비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네티즌들은 가수로서 바쁜 일정 속에서 석사 과정을 병행하는 것이 가능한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교수진의 증언과 주변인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가 결국 이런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그의 행보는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한편 그는 학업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싱글 발매와 라이브 무대, 팬미팅을 통해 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콘서트마다 매진을 기록하는 등 국내 음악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팬덤까지 확대되면서 글로벌 무대로의 진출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열린 제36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그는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상을 수상하며 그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시상식에서는 성시경, 이승기 등과 함께 무대에 오르며 화려한 공연을 선보였고 그의 수상 소감은 많은 관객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진중한 태도와 깊이 있는 발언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음악과 학문을 조화롭게 융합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하며 국내외 음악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과 학업에 대한 열정이 만들어낼 새로운 미래를 주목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그가 이어갈 음악적 여정과 더불어 향후 석사 학위가 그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됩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키고 학문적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그는 가수뿐만 아니라 음악 연구자로서도 의미 있는 행보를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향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무대에서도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을 기대하게 만듭니다.